Парни, заводи мотор! семидесятисемимиллиметровая пушка ждет приказа.
이스턴 프론트 모드 모드디비에서 다운받고 설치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팀에서 컴퍼니오브히어로즈 원을 구입하고 설치도 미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크롬이나 브라우저를 실행하시고 검색창에 이스턴 프론트 모드라고 검색해주세요. 두 번째 있는 ModDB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파일을 클릭하시고 이스턴 프론트 이 점 삼 점 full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아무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네, 이스턴 프론트 모드를 다 받으셨으면 exe 파일 실행하시면 됩니다. 네, 설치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Next를 누르시면 됩니다. 계속 Next. 설치 폴더를 정하는데 저는 D에다가 하겠습니다. Install을 할게요. 네, 설치가 끝났네요. Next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Start 이스턴 프론트 모드를 체크 해제하시고 Finish 누르면은 설치가 끝납니다. 자, 이제 설치가 끝났으면은 바탕화면에서 스팀 바로 가기 오른쪽 클릭하시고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 클릭하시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만들어진 바로가기 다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속성으로 가서 대상의 마지막에 한 칸 띄우시고 빼기 applaunch라고 하고 이팔이백 띄우고 빼기 dev 빼기 mod라고 친 다음에 Eastern 밑줄 하고 Front라고 적고 적용하고 확인합니다. 아, 아이콘도 한번 바꿔볼게요. 아이콘 변경 누르시고 찾아보기를 한 다음에 Company of Relaunch 폴더 EF Launch C를 선택하고 열기 합니다. 다음 확인하고 적용하면은 아이콘 모양도 바뀌었네요. 이제 실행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스턴 프론트 한 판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메인 화면이 나왔네요. 저는 skirmish, 그러니까 모의전을 한 판 해볼게요.
Заводи двигатель. По газам! Вперед! Вперед! Мы продолжаем получать повреждения! Давай! Выжми из нее все, что можно! Поехали! Выезжай прямо через...
Подразделение уничтожено.
Пора убить несколько. Цель уничтожена.
네, 이상으로 이스턴 프론트 모드를 모드디비에서 다운받고 설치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